영락제 천삼백육십 년 오월 이일에서 천사백이십사 년 팔월 오일 명나라 제삼 대 황제. 지방의 번왕으로 연왕이라 불렸으며 건문제가 공격해오자 난을 일으켜 황제가 되었다. 태조 홍무제의 넷째 아들이며 묘호 태종이다. 후에 성조로 개칭하였으며 연호에 따라 영락제라 일컬어졌다. 처음에는 연왕으로 베이징 북경에 봉해졌으나 홍무제가 죽은 뒤 적손인 건문제가 즉위하여 삭봉책을 취하자 천삼백구십구 년에 거병하였다. 건문제의 황제군과 연왕의 군대는 삼 년의 격전을 벌였다. 황제군은 연왕의 군대에 비해 훨씬 많은 병력이었지만 이를 지휘할 경험 있는 장수가 부족하였다. 이는 건문제의 할아버지인 주원장에 의해 역전의 노장들이 모두 숙청되었기 때문이었다. 연왕의 군대는 파죽지세로 공격하여 수도 난징 남경을 함락하였다. 건문제는 황궁에 불을 지르고 달아났으며 승려로 변장하여 은거하였다는 설이 전해진다. 난징을 함락하여 황제의 제위에 오른 연왕이 주원장의 사자 아들 주체이며 그가 영락제이다. 의 변이라고 한다. 이어 산둥성 산동성의 진잉 제영과 린칭 임청 간의 후이퉁화 회통화를 개준하여 대운하의 양도를 열었다. 천사백이십일 년 북평으로 수도를 옮겨 베이징이라 고쳤으며 수도의 터전을 닦았다. 영락제의 치정에서 가장 현저한 것은 주변 지역의 대규모 정벌과 그것에 의한 명나라 국경의 확보이다. 즉 동북지방에서는 해룡강, 흑룡강 하류에 누레간도사, 노아간도사를, 백두산, 백두산, 중국명 창바이산 북쪽에 건조위를 두었다. 그 뒤로 많은 위소를 두어 여진 부족을 통할하고 타타르 해협에서부터 남만주에 이르는 땅을 지배하였다. 몽골은 원나라가 멸망한 뒤 분열 상태에 있었으나 영락 초년 동부의 타타르, 서북부의 오이라트가 일어나 북변에 압력을 가하였다. 영락제는 천사백십 년 스스로 고비사막 북쪽에 원정하였고 이후 천사백이십사 년 진중에서 병사할 때까지 다섯 차례의 친정으로 그 위협을 막았다. 서남 지역에서는 티베트로부터 조공을 받았고 소수민족을 눌러 구이저우 포정사사, 귀주 포정사사를 두었으며 천사백육 년에는 안남과 수마트라까지 원정하여 교지 포정사사를 두고 직할 지배하에 넣었다. 또 환관 정화로 하여금 대함대를 이끌고 동남아시아, 서남아시아를 거쳐 아프리카 케냐 해안까지 칠 회에 걸친 대원정부를 보내어 명나라를 해외에 과시하고 세력을 확장하였다. 당시 정화의 함대는 역사 이래 최대의 선단으로 평가되고 있다. 아시카가 요시미스 조기이만을 일본 국왕에 봉하여 왜구를 누르고 감암 무역의 길을 연 것도 그의 시대였다.
내정면에서는 문화정책에 힘을 기울여 이만여 권에 이르는 일대유서 영락대전 외에 사서대전, 오경대전, 성리대전을 편찬시켜 주자학의 국가교학으로서의 지위를 굳혔다. 그러나 그의 시기에 환관이 대두하기 시작하여 이후 명나라의 정치에 큰 영향을 끼치게 되었다.